코로나 이전에 노방전도로 많은 분들이 집회에 참석하셨던 걸로 알고 있는데 현재 코로나 이후에는 어떻게 전도가 되시는지 한번 여쭤볼 수 있을까요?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사실 대규모 집회를 하는데 많은 제약이 있습니다. 정부에서도 교회당에 많은 인원들이 모여서 집회를 한다거나 또 어떤 모임을 한다라는 것을 이제 제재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려움이 있는데, 저희가 그래서 구역별로 또는 가정별로 이렇게 소규모 그 디비디 집회나 아니면 유에스비에 녹화된 전도 집회 말씀을 아, 통해서 전도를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소규모지만 여러 곳에서 동시에 할 수 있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오히려 더 효과적으로 전도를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밴드에 올려주신 글을 통해서 수요 말씀에 참석하시는 성도분들께서도 코로나 이전보다 주일 말씀에 참석하시는 수만큼 많이 늘어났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그 코로나로 인해서 형제자매님들의 신앙에 있어서도 많은 변화가 있었나요?
예, 물론 이제 우리 기존 형제자매님들 신앙도 성장하게 된 그런 계기도 됐지만, 사실 작년과 올해 코로나가 시작이 되면서 오히려 전도가 더 활발하게 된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말씀 듣고 구원받은 사람들이 많아서 자연적으로 수요 말씀이나 주일 말씀에 참석하는 인원도 예, 늘어나게 된 계기도 있습니다. 물론 이제 코로나 상황이라는 것이 확진자가 계속 많이 늘어날 때는 정부에서 제재를 가하기 때문에 모임하는데 그 제약이 있습니다. 봉쇄를 한다거나 이럴 경우는 자유롭게 모이지 못하고 어려움이 있지만, 그러나 이제 조금 완화가 돼서 자유롭게 모일 수 있으면 많은 분들이 모여서 같이 예, 말씀을 듣고 교제를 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선교사님. 칠월에 올려주신 소식 중에 이제 델타 변이 바이러스로 인해서 정부의 통제가 더 많이 심해졌다고 들었는데요. 통금 시간도 생기고 나이 제한도 생기고 주소지당 한 개의 통행증을 발급을 해서 그 안에 이름을 쓴 사람만 외출이 가능하다라고 올려주셨는데 현재 상황도 지금 그런 상태인가요?
예. 며칠 전에 약간 이제 한 단계 완화가 됐습니다. Alert level이라고 해서 경계 수준을 사 단계였다가 지금은 이제 삼 단계로 조금 낮춘 상황인데요. 이제 심한 경우는 예전에 완전 봉쇄를 해서 말씀하신 그대로 저녁 시간 뭐 여섯 시부터든지 아니면 여덟 시부터든지 그 다음날 아침 뭐 여섯 시까지 통행금지가 된다든지, 그리고 이제 연령 제한도 십팔 세부터 육십오 세까지만 이제 외출이 허용되고 이제 모일 수 있는 제재가 있었고요. 봉쇄가 심할 경우는 통행증 있는 사람에 한해서만 이라든지 여러 가지 필요한 것들을 살 수 있도록 나가는데 허용이 됐습니다. 지금은 이제 그 정도는 아니고 조금 완화가 됐고요. 단지 이제 종교 모임 하는데 현재는 그 백신 맞은 사람에 한해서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까지만 지금 모일 수 있도록 규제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직 백신을 이제 많은 형제자매들이 맞지 못했는데 그래서 이제 교회에 참석하는데 좀 제약이 있습니다.
대외적으로 볼 때 복음이 전해지기 힘든 상황이다라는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코로나 상황 속에서 장의자도 열두 개나 더 설치를 하시고 오히려 그 복음 전파에 더욱 힘쓰시고 되려 이런 상황 속에서 많은 영혼들이 연결되는 모습이 너무 인상 깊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이제 길에다가 간이 천막을 설치해가지고 거기서도 전도 집회를 하시는 게 되게 인상적이었는데요.
예.
이제 선교지에서 볼 수 있는 이런 독특한 전도 방식에 대해서 네, 함께 한번 나눠주실 수 있으실까요?
우리가 선교를 하다 보면 뭐 때로는 집회를 할 수 있는 좋은 장소를 얻어서 전도 집회를 하는 경우도 있지만은 또 그렇지 못한 경우도 많거든요. 우리 마닐라 중앙교회의 경우도 대부분의 많은 형제자매들이 모여 사는 곳이 약간의 그 도시 빈민들입니다. 이제 형제자매들이 사는 주거지가 굉장히 밀집 지역이고 하다 보니까 거기에 집회를 할 수 있는 큰 집도 없고 또 이렇게 마땅한 장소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면 이렇게 넓은 공터가 있으면 그러한 곳에 천막을 치고 예, 집회를 하고요. 예, 그러다 보면 이제 자연스럽게 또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참여해서 듣기도 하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그 어려움 없이 예, 전도를 할 수 있다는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그 좋은 환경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선교사님. 이천이십일 년 슬로건이 하박국서 삼 장 이 절이셨죠?
예, 예, 맞습니다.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케 하소-, 하옵소서. 올해 이 말씀으로 필리핀 마닐라 중앙교회 형제 자매님들과 함께 한 해를 맞으셨다고 들었는데요. 올 한 해 이제 코로나 상황 속에서 모든 그 과정을 지나오시면서 기억에 남으셨던 집회나 혹은 형제 자매님들의 일화 관련된 간증들을 혹시 들어볼 수 있을까요?
음, 사실 코로나가 진행이 되면서 음, 많은 분들이 먼저 주님 품으로 이렇게 돌아가는 것을 어, 음, 경험을 했습니다.
음.
작년과 올해 이제 코로나가 진행되면서 그러지 않아도 이제 여기 마닐라라든지 또 필리핀 교회 형제자매들이 이제 사실 경제적으로도 이제 어려움이 있고 의료 현황이라는 것이 이제 한국에 비해서 굉장히 열악하기 때문에 사실 몸이 아파도 제대로 이제 약을 먹는다든지 또는 병원을 가서 이렇게 치료를 받기가 사실 쉽지는 않습니다. 이제 작년과 올해 이제 코로나가 굉장히 유행했잖아요.
네.
그러면서 본인이 가지고 있었던 질병이라든지 또는 갑작스러운 병으로 인해서 그때 그거를 제때 치료하지 못함으로 인해서 결국 그 먼저 주님 품으로 돌아가는 것을 이제 많이 경험을 하게 됐습니다. 그런 걸 보면서 참 그 죽음이라는 것이 멀리 있는 것이 아니고 항상 우리 주변에 가까이 있다라는 것을 올해 들어서 굉장히 그것을 많이 느끼게 됐습니다. 에, 그런 형제자매들의 죽음을 통해서 아, 나에게도 언제든지 저런 상황이 올 수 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됐습니다. 정말 남은 시간 우리가, 음, 헛되이 보내지 않고 정말 주님께서 나에게 허락해 주신 시간이 얼마인지 모르지만 어, 그 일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되겠다라는 이제 그런 마음의 다짐을 하게 되는 계기도 있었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코로나 상황이었지만은 전도는 계속해서 꾸준히 이어졌습니다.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케 하옵소서, 하박국서 말씀의 슬로건처럼 많은 형제자매님들이 그렇게 한 마음으로 같이 기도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일부 구역의 어떤 이제 형제자매님들이라든지 또는 구역의 뭐 또 구역장 형제님들이라든지 이런 형제자매님들을 보면 뭐 거의 쉬지 않고 이어서 계속 디비디 집회를 연이어서 이렇게 집회를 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집회를 통해서 또 계속 새로운 분들이 말씀을 듣고 또 새로 말씀 들은 분들이 이제 교제에 붙고 이렇게 하면서 구역이 이렇게 성장해 나가고 전도가 계속되는 모습을 보면서 너무나 감사가 됐습니다. 물론 형제자매들의 이렇게 어려운 삶을 보면 참 어떤 때는 마음이 아프고 안타까운 그런 생각도 들지만 또 한편으로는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형제자매들이 이제 직장을 잃어서 집에서 머무는 그런 형제자매들도 많이 있거든요.
어.
그분들이 이제 시간이 많으니까 가족들을 전도하고 또 주위 분들을 전도하는 그런 계기가 돼서 오히려 이 전화위복이라는 말씀처럼 코로나로 인해서 오히려 복음을 전하는 데는 더 전도의 기회로 삼을 수 있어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감사가 됐던 것 같습니다.
이러한 코로나 시기에 특히나 가정이라고 하는 그 작은 교회가 얼마나 더 소중하고 중요한지 한번 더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코로나 이후로 이제 청년들 사이에서는 성경 읽기 챌린지도 하고 네, 되게 여러 모습으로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많은 방법들을 구안해 내셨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어, 청년들의 신앙이 되게 엄청 뜨겁더라고요. 밴드를 통해서 보니까 새벽 이슬 같다라는 그 말씀이 너무 딱 걸맞을 정도로 어떤 분께서는 좋은 이름을 얻기 위해서는 주님을 위해 희생을 해야 되는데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가정 보면서 바울을 위해서 자기 목숨까지 희생하는 삶을 따라가고 싶다라고 간증해 주신 형제님도 계셨고 청년 형제 자매님들을 위해서 나를 드리고 싶다라고 간증하신 임원 자매님을 보는데 아, 너무 멋있더라고요. 아, 이런 청년분들을 보시면 선교사님께서 더 힘이 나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맞습니다. 저희가 형제자매님들과 교제를 할 때 특히 이제 청년들이라든지 또 하이 스쿨 우리 형제자매님들하고도 이렇게 교제를 해보면 참 나름대로 열심히 전도하고 또 코로나 상황에서도 제약을 받지 않고 상황이 주어지건 또는 어려운 상황이건 관계없이 그 전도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 너무나 감사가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께서도 디모데 후서 사 장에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말씀을 전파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지금 코로나 상황이라고 해서 우리가 좀 여러 가지 제약 때문에 주저하고 할 것이 아니라 그런 것에 아랑곳하지 않고 정말 복음을 전하는 우리 청년 형제 자매들 또 하이 스쿨 형제 자매들 보면서 저도 참 많은 힘을 얻고 격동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 하이 스쿨 중고등부 학생들이죠. 중고등부 학생들 같은 경우 코로나가 진행되는 동안 굉장히 전도가 많이 돼서 인원이 많이 늘었습니다. 코로나 시작 전보다 인원이 한 배 이상 늘어난 것 같습니다. 이런 그 코로나 상황이지만 그런 어려움 속에서도 전도를 하는 모습 보면서 제 자신도 정말 감사가 됐습니다.
네, 그러면은 선교사님께서 보내주신 청년분들의 이제 간증 영상을 보고 오시도록 할 텐데요. 영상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필리핀 마닐라 중앙교회에서 교제하고 계신 청년 형제 자매님들의 간증 영상을 보고 오시겠습니다.
Hello po brothers and sisters, ako po si Brother L A na born again noong March thirty-one, two thousand eighteen. Una po sa lahat, ako po'y lubos na nagpapasalamat sa Panginoon dahil pinagkalooban niya po ako na mag-testimony po uh, tungkol po sa aking Christian life noong two thousand twenty. Simula po nung nagkaroon ng COVID nineteen, labis po akong natakot. Nagising po ako mula sa pagkakatulog ko sa Christian life. Natakot po ako dahil first time in human history na mangyari yon sa buong mundo. Pinakita sa akin ng Diyos na kakaunti na lang yung oras ko para ipangaral yung Ebanghelyo at na-realize ko rin na kailangan ko magsumikap na taimtim na pag-aralan yung Biblia nang sa gayoy magamit po ako ng Diyos para ipangaral, upang ipangaral yung Ebanghelyo. Salamat po sa Diyos dahil sa pamamagitan ng COVID nineteen ay yung naging way para makapag-D V D Bible Seminar yung magulang ko sa bahay po namin. Kasi nung wala pa pong COVID nineteen, lagi nilang dinadahilan sa akin ng magulang ko, busy sila sa trabaho. Pero salamat po sa Diyos dahil inutos nga po ng gobyerno na ipasara muna yung mga tindahan. Kaya nagsarado din po kami pansamantala. At sakto dahil nagsarado nga po kami, hindi po makapagtinda yung magulang ko po sa bakery namin. Kaya sakto na wala silang gagawin yung mga time na yon. Kaya salamat po sa Diyos dahil sa pamamagitan ng COVID nineteen, Wala na silang maidadahilan, hindi makapakinig ng Bible Seminar. Kinuha ko na po yung pagkakataon, i-invite po sila na mag-D V D Bible Seminar. Salamat po sa Diyos dahil naligtas po yung nanay ko. Pinapatunayan po talaga ng Diyos, walang imposible sa Kanya. Pero dahil nga po sa E C Q, hindi po pinahintulutan na magkaroon ng mass gathering. Kaya nalungkot po ako dahil hindi na makapa- makakapagtipon sa church at hindi ko na rin makakasama yung mga kapatiran para mag-fellowship. Pero salamat po sa Diyos dahil gumawa pa rin siya ng way, makapag-fellowship pa kami through online sa pamamagitan po ng Zoom app. Doon po kami nag-virtual fellowship pansamantala. Kasama po yung mga high school brethren. Actually, kung hindi dahil sa COVID nineteen, baka hanggang ngayon, tulog pa rin po ako sa Christian life. Kasi nung wala pa pong COVID nineteen, tamad po ako magbasa ng Biblia. Pero nung nagka-COVID nineteen, mas lalo akong higit na natakot sa Diyos. Kaya ayun yung nag-push sa akin na mas time din na pag-aralan yung Biblia. Pero minsan talagang nagagawa ko pa rin po na mahalin yung makamundong bagay. Kaya dahil dun bumabagsak ako sa Christian life. Lalong-lalo na sa mobile games, dun ako tinutokso ni Satan dahil yun nga yung isa sa kahinaan ko. Kaya sa tuwing nakakagawa ko ng mabigat na kasalanan, alam ko po sa sarili ko na napipighati yung Holy Spirit. Kaya sa tuwing tinutokso ko ni Satan, lagi kong inaalala yung First Corinthians chapter six verse nineteen to twenty na dapat yung katawan ko, gamitin ko lang to para gawin yung kalooban ng Diyos. So nitong last year November po, tinawag po ako para maging student teacher sa high school brethren. So hindi ko po inaasahan na tatawagin ako para sa ministry na yon. Tinanong ko rin yung Diyos, tinanong ko rin yung sa Diyos, bakit ako? Bakit hindi na lang yung mas magaling kaysa sa akin? Yung mas maganda yung Christian life kaysa sa akin. Kasi sa totoo lang po, talagang pangit yung naging Christian life ko nung tinawag po ako nung araw na yun. Ito na pala yung matagal ko nang pinapanalangin sa Diyos, iwanan yung mga makamundong bagay. Kasi kung tatanggapin ko yung ministry, magagawa kong iwasan yung mga makamundong bagay dahil kung magiging student teacher ako. Kaya ayun, tinanggap ko po yung ministry dahil naniniwala po ako na ito yung kalooban ng Diyos para mapabuti yung Christian life ko. Kaya isang bagay po yung natutunan ko sa sermon na napakinggan ko, doesn't call the qualified, He qualifies the called. Maraming tao yung ginamit ng Diyos na nakasulat sa Biblia at halos lahat ng ginamit niya, halos lahat sila may kahinaan at pagkukulang, pero pinili pa rin sila ng Diyos kahit hindi sila karapat-dapat. Gaya ko po, pinili ako ng Diyos para sa gawain niya, hindi dahil sa magaling ako o matalino ako o kung ano paman, kundi dahil hindi ako karapat-dapat sa ministry na binigay niya sa akin. Kaya nagpapasalamat po talaga ako sa Panginoon dahil sa pamamagitan ng ministry na binigay niya sa akin, Paunti-unti nababago ko yung sarili ko. So yung last verse po na ibabahagi ko po sa inyo, isa po ito sa lagi ko pong isinasabuhay, nasa lahat ng aking gagawin, lagi kong pangunahan ng may pag-ibig. Dapat gampanan ko yung ministry ko na may mapagpakumbabang puso na naglilingkod sa Diyos at sa mga school brethren at sa ibang at sa iba pang mga kapatiran. Dahil kung wala akong pag-ibig, wala po akong kabuluhan.
Ang pangalan ko po ay Jet Buenaventura. Naligtas ako noong October thirty, two thousand sixteen sa pamamagitan po ng dugo ni Hesu Kristo. Siya ang nagtubos ng aking buhay at sa lahat ng mga kasalanan ko. Before receiving eternal salvation, I was like any other sinner. I was happy with my sinful life, but even though God saw where, where my life was heading into, in eternal damnation, that's why He became the shape of man and sacrificed His begotten Son just to save a sinner like me. My mother was the first to understand the true gospel, and she's one of many that I look up to for more wisdom, that I go to church. So I gave her a tough time because of that. I have been in Life Word at the age of fourteen years old. It has been ten years from today. I've witnessed a lot of brothers and sisters grow in spirit inside the church, and some of them from church workers into pastors. Actually, throughout those years, I've never really saw myself becoming as strong like them or having a powerful faith like them. I would never really understand, and without the church, of course, and without what I've seen from them, I would never really understand how precious life is. I've slowly started to, uh, take out all my human desires, and I've really come to know which what my life should be and what my purpose in life is, and that is the will of God. That is to follow His will. I've wasted a lot of, uh, time and effort in this in this life, but what is this life but just vanity? I have friends who I've cut off. I've lost a lot of worldly friends in these past few months, but I think it's necessary so that I could come back to them as a changed person, and so that they could see change, and I could ha- I could be used by the Holy Spirit as a tool to invite them in the church, so that they would come to know the, their, um, the good news.
So, as for my Christian life, I've really started in giving more time and effort and sacrifice in the church, so that because I want to be used as a tool of God for, like I've said, for these people that I love, for these people, they are kind-hearted people, but they don't know what, uh, the good news is. They have no knowledge about the Bible and what's gonna happen in a few years from now. In a thousand years, or in, to think of it, after a hundred years to a thousand years to eternity, I'll be with my brothers and sisters in true paradise, with true happiness, no, no sin, and, um, no sadness at all. But what about these kind-hearted people in this world? But they don't know what, what the meaning of the Bible is or what the true gospel is. So it's really sad as for a Christian to have this burden of, uh, ha- having the knowledge and the grace of salvation, but you just cannot, um, give it to people. As of now, I'm, my pur- I have only one purpose, is to, to bring, to give more sacrifice and to keep, uh, becoming a better Christian and staying away from sin, so that, uh, I could be used and to evangelize other people that I love. So, uh, brothers and sisters, this will be my testimony for now. Um, I have true peace in my heart, and I want to thank all of you. Maraming salamat po.
Hello po, I'm Sister Johara. I got my salvation last April eighth, twenty eighteen. Um, the day when I got my salvation, the grace of God and His sacrificial love for us. I already said to myself that all of my plan and decision will be according to His will. For the past two years in abiding in the church, I learned a lot of things in the Bible, in His Word, and also in the church. For my Christian life, it is true that in the young age, there's a lot of temptations and persecution that may distract us. But knowing God is always at your side, all things is easy to handle. Today, I will share about my Christian life in the year twenty twenty. When pandemic happened due to the outbreak of coronavirus, there's a lot of changes. Our classes, classes in school is suspended, even the church activities. When the government announced the lockdown in our, in our place, we need to stay in our house in a long time. And that is the time that I think and I realize how I can manage my Christian life well and how the four wheels of my Christian life going better. But when I pray, God heard all my prayers. He allowed me to evangelize all of my childhood friends in our place, and also or including my elder sister. And now, They got their salvation, and some of, some of them abide in the church. The pandemic, when the pandemic comes, it results a good outcome, positive outcome in my Christian life, because I'm still in the church, I'm still in, abide in the church. When the church activities is continue, fellowship and also the sermons, I also in the church and also updated in all the sermons and watch. All of my family members are already in the church. We are the family, we also go in the church. Also, since our cell group, it is already independent, cell group eight Las Piñas, this pandemic, we have a lot of new members. That time also in the year twenty twenty, I also transfer from young adult group, because before, when you come in the Philippines, I'm in the high school. But in the year twenty twenty, I already transferred in young adult group. I realized about a lot of things when I transferred in the young adult group. How I, how, how, how to be matured enough, and all the sermons, how I can handle it, so that my Christian life will be grow and also will be going better. I also learned how to handle Manila Central Church Young Adult Group Brethren, and God gave me a lot of privilege to serve Him. At my young age, my heart is overwhelmed by God, by God's love, because He always at my side. He gave me all that I need in my Christian life. For now, even though we don't have a good financial stability, but all of my family in the church, for me, more comfortable in my heart, because we don't have these things in this world, but I know in heaven we, we have a lot of things, and together our family, we will go in heaven. That is the thing that I have. Please um pray for the young adult group brethren, because for now there we have a lot of new members. Also, we have a lot of new members in the young in Manila Central Church. We humbly ask for your prayers, and thank you, thank you for, for your support. And thank you.
재봉 공장에서 집회가 두 차례 진행되었다고 들었는데요.
작년 한 해 동안 전도를 해서 세 배가 늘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저희 마닐라 중앙교회 인근에 있는 교도소에서 그 <clears throat> 네, 예, 교도소.
교도소. 아, 선교사님께서 직접 가신 건가요? 처음에 들어가실 때 어떠셨어요?